<laughs> 눈두덩이 퉁퉁 부었는데? <laughs> 오늘의 베이킹 teacher입니다. 베이킹 선생님.
제가 선생님이에요.
<laughs> 베이킹할 재료를 사러 갑니다. 어디 가요? 왜요? 이마트에서 나와서 택시 기다리는 중. 친구 만나서 친구가 하나 줘서 고마워, 고마워, 지연아.
네. 간다. 아, 이게 뭐지? 국화인가? 아, 이 차들 다 빠지면 진짜 예쁘겠다.
짠! <laughs> 아! 자, 지금부터 한번 뚜베킹 시작해볼 거예요. 그 전에 오늘 뚜베킹의 아주 메인 요리 같으신 분이시죠? <laughs> 저의 마들렌을 아주 맛있게 맛있게 구워주실 우리 뚜베킹의 <laughs> 우리 뚜 선생님 한번 모시겠습니다. 환영해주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어떤 베이킹을 만들었는지 한번 <laughs> 간단하게.
아, 이거 이게 인터뷰해야 돼?
아, 네, 당연하죠. 거쳐가야 됩니다. 믿고 보는 우리도 어떤 분이신지 간단하게 소개해주세요. 여러분, 우리 샤 블로그 가시면은 여러 가지 있을 거예요. 아, 네.
여기 소개로 나와주세요.
네.
몰라.
잘하라. 이렇게.
네.
아! 알았어. <laughs> 아, 점선에 따라 잘라주세요. 선생님 은근히 카메라 의식하신다. 아까 그렇게 부끄러워하셨으면서.
아, 이 카메라가 좀 통통하게 나오네. 나 원래 약간 통통하게.
오.
그리고 저거 해주세요.
아, 베이킹 파우더, 베이킹 소다,
베이킹소다, 베이킹 파우더.
아, 저기야.
<laughs>
아, 슈가 파우더 간다.
언제 90원 원래 이렇게 해서.
<laughs> 와, 진짜 많이 들어.
많이 들어가.
야,
원래 많이 들어가, 베이킹이. 오, ASMR.
냄새 대박. 네.
여기서 그냥 잘라서 여기다 110g을 넣어주세요.
110g이면 어느 정도?
더.
이 정도?
한번 잘라봐.
오. <laughs> 대박.
한 30초?
30초? 30초? 30초.
그만 찍어. <laughs> 몇 그램인지 해야 되는데. <laughs> 아, 괜찮아. 컵은 그냥 씻으면 돼.
다 쓰는 거네. 몇 개 썼어?
이걸 진짜 만들겠단 말이야, 너가? 됐어. <laughs> 이쪽으로 뭐지, 이쪽으로.
이렇게.
기다려봐.
너무 좋아요.
나 없으면 너 어떻게 살래?
아, 진짜! 언니 고마워요.
이런 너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렴.
아, 어디 계시나요? 같이 이거였어, 방금.
가자, 가자, 가자고.
왜 이렇게 애가 매가리가 없어? 힘을 내.
야, 잠깐만, 잠깐만.
힘내.
불면서 나.
자, 기다릴 동안 토이 쿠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여기 이게 다 토마토, 카카오 이게 있네.
잠깐만, 맛이 왜 있다고요?
오, 재밌겠다.
재료 소개. 와!
오, 이렇게 돼 있구나.
이렇게 색깔별로 있고, 아, 여기에다가 이제 종이 호일에, <gasps> Oh, so cute! Hey! Hey!
에이.
너무 귀여워. 아, 미쳤다.
아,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엽다. 여기에 이렇게 사용 방법들도 있고요. 여기에 이 동물, 이 바닷속 친구들 어떻게 만드는지 상세한 설명도 있습니다. 제가 성공해서 스튜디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됐나? <laughs> 우리 너무 웃긴데?
저는 유령을 만들게요.
우와!
우와! 오! 야, 잠깐만. 이 안에가 너무 굳었어.
그냥 녹였다가 하면 될 것을 이렇게 힘들게.
그러니까 빨리 하고 싶어서.
뭐야?
귀여워.
귀여워. 뭐야, 이거 트리야 설마? 찍어? 다 달라.
어, 그러게.
응.
오. 아, 여기다가 이렇게 찍는 건가 보다.
대박.
이거 유리용 이걸로 해도 되겠다. 그치?
이거 여기 뒤에 티 보여주고 싶은 제 마음.
펌킨, 펌킨.
짜잔. <laughs> 야, 너무
아, 너무 크다, 너무 크지? <laughs> 왕눈이.
어, 무서워. 오, 봐. 오, 귀여워. 귀엽다.
안 귀여워. <laughs> 귀엽다, 그럼. 아, 짜증.
짜잔. 짜잔. 이거 생가치로에 나오는 그 먼지댕이.
떨어지겠다. 아,
딴. 아, 귀엽다. 잘했어, 잘했어. 짜잔. 짜잔.
귀엽긴 하네.
아! 연기나. 여러분.
짠.
어머.
왜?
짠. 이게 좀 타기는 탔지만 그래도 오븐이 높이가 너무 낮았어요.
응, 응, 응.
대박이야?
위에가 진짜 맛있어. 맛있지?
와, 위에 이거 뿌리니까 레몬이 나는 탄맛이 좀 많이 날 줄 알았거든?
응, 응. 응, 하나도 안 나.
하나도 안 나.
건더기 때문에 안 나. 완전 촉촉한 카스테라 같아. 그치?
진짜 안에가 진짜 촉촉해.
음,
오븐 높이 때문에 그런 거지. 만약 그냥 이렇게 큰 이거 썼었으면 완전 갈색 빛깔의 그거였겠다.
음, 맞아. 맛있어.
저는 이제 할로윈 데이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저희가 쿠키 구운 거를 이렇게 넣었어요. 이렇게 어머
귀여워.
이렇게 하고 찍을 겁니다.
귀여워.
귀엽죠?
응.
찍으러 갑시다.